안녕하세요, 문구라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갖고 싶다고 했던 이 세일러 랑꽁뜨레의 네이비가 와가지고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분명히 제 건데 지금 옆에 남편이 자기도 한번 써본다고 대기하고 있어요. <laughs> 춤추고 있어요. <laughs> 이번에 이거 남편 이름으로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오, 여기 펜로그가 약간 특이한 게 사은품을 그냥 어떤 일정 금액 넘으면 주시는 게 아니고 선택을 해야 되더라고요. 장바구니에 넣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주문했을 때 왜 사은품이 안 왔지? 라고 당황했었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최대한 담을 수 있는 건 다 담았더니 이런 거 같이 주셨습니다. 소금병, 주사기, 형광펜, 만년필, 구호용품, 세척액. 오, 진짜 엄청 득템했네요. 그리고 원래는 이 국내 펜샵에서 사면은 이 컨버터가 안 들어있는데 별매인데 이 펜로그에서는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여기 들어있네요. 잘 쓰겠습니다. 자, 네, 여기 약간 그늘이 져서 살짝 이동해 볼게요. 영롱하군요. 보겠습니다. 세일러라고 돼 있고요. 품질 보증서 들어있고요. 오, 여기는 한국에서 유통되는 거라 그런지 한국말로 스티커가 붙어있네요. 이게 너무 밖이 추워가지고 약간 온도차 때문에 김이 흐렸습니다. 그래서 얘 뭔가 아름다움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아마존 재팬에서 살 때보다 훨씬 비쌌거든요. 이게 약간 반투명하다고 하더니 진짜 살짝 비치네요. 이렇게 커플 아이템이 됐습니다. 어떤가요? 말을 해도 돼요. 어떤가요?
바꿀까?
<laughs> 그건 안 되고요.
근데 사실 얘도 예쁘네. 난 얘가 마음에 들어서 시켰지만 얘도 예쁘네.
급전환.
이 진짜 사이즈가 귀엽네요. 그럼 한번 닙을 봐야죠. 14K MF라고 돼 있고요. 컨버터는 당연히 안 들어있겠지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잉크를 넣어볼까요? 이 세일러 만년필 요새 사면은 이 로디아 다이어리를 선물로 주는데 남편이 제가 잉크 가지러 간 사이에 이렇게 해놨습니다. 또 선빵을 날린 거죠. <laughs> 근데 원래 안 그래도 주려고 했는데 뭘 굳이 이렇게, 응? 또 이름을 쓰는지. 비닐이라 뜯어버리면 사실 모르는데. <laughs> 그쵸? 아무튼 그렇고 이제 파란 계열이니까 한번 파란 색깔 잉크 중에 이로시즈쿠 잉크가 있어가지고 이것 중에 한번 넣어볼까 봐요. 색깔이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 두 가지 심해 아니면 월야 중에 하나를 넣어볼까요? 봐요. 근데 사실 이 두 색깔의 차이를 저는 크게 모르겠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로시즈쿠 잉크들 몇 개 발색 같이 해볼까요? 소라니 왔어? 이로시즈쿠 잉크가 여기저기서 좀 쌓여가지고 일단 제가 후보로 생각하고 있는 월야 발색해볼게요. 예쁘다. 그지 않아? 이거랑 딱이지 않아?
그러네.
잠깐만 선생님 일로 와보세요. 잠깐만요. 일로 와보세요. 제가 이거 발색하느라고 딴 데 정신 파는 동안 이거를 몰래 들고 가고 있었어요.
<laughs> 야, 그런 걸 자꾸 <laughs> 말하면 어떡해.
<laughs> 자, 정식으로 드릴 테니까.
네, 잘 쓰겠습니다.
네. 네네네.
<laughs> 감사해요.
네. 몰래 안 가져가도 돼요.
참네. 몰래 가져가는 재미를 느끼나 봐요. 무슨 참네. 원래도 주려고 했었는데. 월야가 색깔이 되게 예쁘네요. 이거는 안개비인데 사실 푸른 계열은 아닌데 그냥 이로지 시즈쿠 발색하는 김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단종된다고 해가지고 얼른 샀어요. 이게 반대로 놔야지 쓰기 편할 것 같네. 이렇게. 개비, 안개비 했고 얘는 심해. 응? 또 잠가버렸네. 이런 계열의 잉크가 많다 보니까 이 색깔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작은데 엄청 고급스럽게 보이네요. 얘는 동장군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번에 새로 나온 눈꽃송이죠. 얘는 이렇게 케이스에 담겨져서 오더라고요.
얘를 원래 스크리보에 넣었었는데 스크리보와 함께 떠났습니다. 스크리보는 잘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남편이 맨날 저 없을 때 자기만 집에 있을 때 택배가 왔으면 좋겠다고, 그럼 자기가 싹 닫아놓은 다음에 택배 안 왔다고 할 거라고 막 그런 플랜을 저한테 얘기해 줬어요. 그럼 자기가 이제 몰래 몰래 꺼내서 쓴다고. 그건 좀 마음에 드나 봐요. 자, 이렇게 이로시주쿠의 푸른 계열 잉크를 발색해 봤고요. 같이 볼까요? 물론 얘는 푸른 계열은 아닙니다만 회색 계열입니다만 이렇게 두 개는 회색이지만 얘는 푸른빛이 돌죠. 아무튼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게 될 것 같은데, 남편!
왜?
와봐봐. <laughs> 벙벙이 와봐봐.
왜 자꾸 불러?
얘 봐봐. 어때? 뭐가 어울려?
오, 심해가 어울린다.
이거 너무 이 세 개랑 똑같지?
근데 월야가 빨간색이 나오네? 월야로 해, 월야로.
월야로 해?
어. 나랑 바꿀까?
아니?
어? 잠깐만, 흰 것도 이뻐.
<laughs>
응?
알았어, 세상에. 졸로 가봐. <laughs> 졸로 가.
어?
이거 주사기 새로 온 거 한번 해볼게요.
바꿀까?
가 있어. <laughs>
내 특별히 바꿔줄 수 있어.
아니, 특별히 안 바꿔줘도 되는데? 그러면 저도 월야랑 심해 중에 하나 넣으려고 했는데 남편이 월야가 마음에 든다니까 아마 저 몰래 쓰겠죠. 그러니까 남편의 취향도 반영해서 월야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니 거 내 거 구분하는 게 별 의미는 없어요. 근데 아까 아침에 제가 저거 세일러 너무 좋아가지고 쓰고 있었더니 막, 야, 너 경계가 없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경계가 없는 게 누군데. 저보고 경계가 없다고. 이게 월야네. 월야를 넣어봅시다.
오, 바로 나온다. 남편 와서 써봐.
응? 왜 자꾸 불렀어?
이것도 닙 뽑기 성공인 것 같아.
오.
부드러워.
오. 오.
<laughs> 어, 그래. 네 마음은 잘 알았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요. 이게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네요. 제가 뺏어와가지고 다시 찾아와야겠습니다. 그럼 안녕!